삼 번 여기다가 십을 곱해 볼게요. 삼 엑스 마이너스 일 부등호 이 엑스 플러스 사 넘겨서 x 부등호 오가 되겠고요. 여기다가는 육을 곱해 보겠습니다. 음, 여기다가는 육을 곱해 볼게요. 육 곱하니까 사 엑스 플러스 육, 오, 삼십 부등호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이 이쪽 가주니까 칠 엑스 부등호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십이니까 사십이 x 부등호 마이너스 육이 되겠습니다. 자, 요걸 만족해야 돼요. 오보다 큰 데를 색칠해야 되고요. 마이너스 육보다 작은 데를 색칠해야 돼요. 그럼 해가 없겠죠. 겹쳐지는 데는 없겠죠. 해가 없다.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려보면 됩니다. 오보다 크고 마이너스 육보다 작다. 겹쳐지는 부분이 없을 거예요. 요렇게 풀고요. 어, 요렇게 풀어보겠습니다. 어, 이쪽으로 가면 사 엑스 부등호, 이쪽 가면은 팔, x가 이보다 크다. 이거 하나 나왔고요. 이제 요거하고 요거 해주면 이를 곱해볼게요. 이 엑스 마이너스 십이 부등호 이 지워줘서 마이너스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 좀 넘겨서 삼 엑스 부등호 어, 마이너스 육 더하기 십이니까 육, 음, x는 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음, 그림 그려보겠습니다. 이보다 큰 데예요. 음, 이보다 커야 되고요. 또 다른 것은 요거는 이보다 작거나 같은데, 이보다 작거나 같은데요. 이보다 이렇게 작거나 같은데요. 겹쳐지는 부분이 없어요. 해가 없는 거예요. 얘는 이가 들어가지 않는 상황이고요. 얘는 이가 들어가요. 둘 다 이가 들어가야지 해가 있는 건데 얘는 들어가 있고 얘는 안 들어가 있으니까 겹쳐지지 않는 겁니다. 얘도 해가 없다가 되겠습니다. 음, 해는 없다. 해는 없다. 해는 없다. 해가 없다. 해는 없다.